근데 여기 입국 심사를 안 해?
그니까. 입국 심사도 안 하고 일로 와버렸네.
큰 짐은 사야 되고 작은 짐은 안 사도 된다고 하더라고.
아, 우리 큰 짐을 사야 되는구나. 그럼 가서 메트로권도 이것도 되는 거야? 90분 동안이니까?
유럽에서 유럽으로 오는 건 이 터미널로 내리기 때문에 입국 심사를 안 하나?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탈리아에서 넘어갈 때 비행기 타고.
입국 심사 안 했어.
확실해? 기억 못하지?
아니야, 기억하는데 입국 심사 안 했던 것 같아.
서서 가기. 저기 내려가는 데인가 본데?
여기네, 메트로 A.
뭐 대포 가는 거 타야 되거든? 그러니까 오른쪽이야.
한 바퀴? 아, 이거 아니구나. 반대로 한 바퀴, 두 바퀴.
열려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자동으로 탁 하고 열린 거구나.
뭔 소리야? 배 누른 거 아니지, 오빠? 배 눌렀지?
어, 그거 눌렀는데? 닫는 게 뭔데?
배 눌러? 닫는 거 없어요. 그냥 기다려야 돼.
아, 벨은 뭐야, 근데?
왜 눌렀어? 호출하는 거잖아. 왜 눌렀어? 깜짝 놀랐잖아.
잘못 눌렀어. 열어.
1층이 맞아?
어? 여기 나가는 거 여기 아니야? 어, 아니구나. 한층 더 내려와야 되네.
와, 체코 사람들도 아침 일찍 일어나네. 오, 춥네? 그지? 되지 않을까?
자꾸 잘못 누르지 마. 보고 눌러. 티켓 사는 데가 있겠지?
헉!
바로 지하철역이잖아.
그러네. 티켓 사는 데가 입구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앞에.
아니 왜 그래?
아, 이거.
아, 또 보고 누르라니까?
<laughs>
맞지?
아, 엄청 소리만 듣네. 꽂아, 꽂아. 아, 비번도 눌러야 돼?
떠 있잖아. 아, 진짜.
왜 이렇게 성질이야. <laughs> 말해주면 되지. 내가 못 봐서 그러지.
뻥치지 마. 오빠 볼 생각을 안 하고잖아. 그냥 막 하잖아. 뭐야, 기차 들어오는 거 아니야?
가자.
잘해야 돼.
응, 됐어. 지금 여기 있잖아. 우리 뮤지엄이잖아, 우리가.
나 여기 플로렌스로 가야 돼.
근데 이거 아니야? 이게 여기. 다 가버렸어. 자꾸 어딜 가?
이쪽이 맞겠지?
쟤는 캐섭이고 얘는 레트만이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이쪽.
태연아, 뒤에.
C. Hlavní nádraží, přestup na linky S, A, D.
안녕.
모르겠다. 라인 C로 해서 E2로 가자.
가운데 2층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우리 버스로 갈아타는 거야?
아니 버스 갈아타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플릭스버스 타러 갔는데? 여기 아니야?
이게 있는 건가?
버스 플로렌스?
응, 맞다, 여기네. 어떤 거 타면 돼? 7시?
부데요비치.
체스키 부데요비치? 체스키 부데요비치인데 세 번째 방금.
4번 정류장. 잘 가자, 4번으로.
여기 편의점 있다. 어차피 시간 있으니까 좀 사가자.
물 이걸로 살까, 에비야?
물을. 에비앙, 그거 사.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이런 것도 잘 팔리나?
응.
뭔가? 이것도 별로겠지? 이런 것도 잘 팔리나? 22, 11. 지역 끝인가 본데? 아, 버거킹도 4개. 버거킹 열었다. 아, 씨.
우리 1D 1C로 예매했네? 맨 앞자리네?
<laughs> Yes, 오케이. 얼마나 가야 돼?
2시간.
아씨, 망했네.
15분 길어.
응? 아, 편하다, 저 버스. 좀 더 여기서 또 몇 시 출발이야, 버스가? 11시 15분?
여기잖아.
<laughs> 아니, 굳이 안 갈 거면 여기서 밥 먹고 쉬다가 2시간 후에 버스 타면 되는 거라고.
못 그럴 거면 처음부터 체스키로 갔지.
아니, 여기서 빵 대신 이거 이런 거 사 먹을 걸. 하나만 사가면 안 될까?
아, 네.
460코로나?
어.
24,000원?
응.
25,000원인데? 그럼 왕복하면 5만원인 거네?
그러니까.
헐.
왜 쉴까? <laughs>
<laughs> 밥 먹고 차라리 체스키 갈까?
그러니까 여기서 쉬고.
이게 뭐 별로 볼 것도 없잖아, 여기.
그냥 이 성이래. 체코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이라는데 예뻐?
아니?
가봐.
<laughs> 시간 변경 가능해? 11시 몇 분짜리?
아니야.
그럼 여기서 좀 쉬다가 밥 먹고 가자.
체스키를 바로 갈걸. 괜히.
아니야, 여기서 맛있는 거 먹자. 9시 넘었으니까 하지 않을까? 한다, 한다. 머쿠머쿠 귀엽다, 이거. 그지?
3시 데리고.
나는 뭐 먹지?
자리가 추워. 뭐라고 써있는지 못 읽겠어. 중국 요리인가? 막 섞어야 돼, 살짝. 내 쌀국수 맛이야?
아우, 뭐가 뭐 이렇게 고수가 많이 들어간 건가?
이상해? 고수 고수.
이거 맛있다.
얘도 땡길까? 10시 40분 걸리는데. 지금 9시. 3.58유로. 30분 차이?
11시에 가자.
11시 15분 거야.
맨날 밀가루 먹다가.
그러니까 이거 먹으니까 좋다, 그치? 아, 막 잠들었는데 도착했어.
나 계속 눈 감고 왔어.
길 찾고 있는 우리 댕댕이.
여기 성가면 끝이야?
아니요, 망토의 다리랑 여기저기 있어요.
다 빨갛다, 그지?
빨간불 됐어.
바뀌는 건가? 바뀌었다.
소리가 되게 빨리 가라고 하는 것 같아.
재촉해 우리를.
돌이 이쁘다고는 하지만 체력이 너무 안 좋아.
맞아. Nice view 카페래.
Nice view?
응. 오빠는 안 찍어?
아, 괜찮아. 얘 테라사, 비발디 뭐 테라사? 뭐 museum도 있고 그러네 여기 또. 여자의 말이 맞네. 빨간 지붕이 다예요.
빨간 거 말고. <laughs> 여기 사진 찍어줄까 오빠?
<laughs> 어? 와, 집이 완전 장난 아니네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물.
굴뚝방이잖아.
여기 맛있다던데. 케이크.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거 없는
계단을 올라가면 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구만. 아, 계단을 올라가면 쫄로 올라왔겠네. 왜? 어? 어?
곰! 아, 뭐 사오정이야?
뭐가?
곰 있다고. 왼쪽으로 가면 핑크도 있잖아요.
어? 전망대만 가.
내부랑 전망대 보려면
전망대만 봐.
180 크로나?
해봐야 10,000원이고 해봐야 8,000원이네. 그냥 해. 와. 어? 막혔네? 여기 다네? 보면서.
오. 윤아 인기가 아직도 저 정도였어?
Ambassador로 온 거니까 미우미우 촬영하러 왔으니까 미우미우 측에서 다 케어해요.
이게 올라갈 필요 있나?
가보자.
어?
가보자.
쟤들 따라?
어.
가볼래? 가지 말고? 생각보다 키가 작아서 놀랬다. 한 160, 한 3, 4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윤아를 보다니 여기서. 대박이다.
여기는 어디 가는 길이야?
몰라요.
여기 가는 거야?
몰라요.
50명 붙어 있는 것 같던데.
원래 그렇지. 그 연예인들 촬영하는데. 운전해주는 사람, 매니저, 편집부 직원.
여기 사진 한번 찍을까?
찍어줘?
아니, 찍어줄까?
네.
그럼 가, 그냥.
여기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아. 강도 안 보여.
찍는 중. 오늘 윤아를 본 걸로 만족해야 되겠다. 체스키는.
2시 5분 차.
우리가 아까 지금 밑에 봤던 다리가 이 다리인가 보네. 이게 망자 다리인가?
망토다.
망토의 다리, <laughs> 망자리. 망토는 저 위 아니야? 지금 몇 시지?
지금 1시 40분이야.
편.
여기가 예쁘다.
그러니까 반대편.
찍어줄까?
찍어줄게. 3시 반이면 1시간 반 동안 우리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디 있을 거야? 그럼 3시 몇 분 걸로 바꿔.
기다려봐, 그럼 바꾸자.
응.
37분. 근데 3시 30분.
뭐, 젤라또 이것도 현금인가?
동유럽은 대부분이 가족이나 연인끼리 많이 오니까 말 거는 게 좋아. 근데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우리?
그럼 지도 꺼내봐봐. 여기 어딘가. 응? 우리 이렇게 멀리 왔냐?
몰라. 버스 타는 데가 어디야? 서울에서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일로 들어가자. 화장실 보면 좀 들리자.
근데 20코루나야.
10코로나 아니야?
20. 길이 없는데? 아닌가? 일로 올라가면 되나 보네?
뭔 길이야 이거는?
몰라.
봐봐. 구글 맵. 아, 이건 길이 없네.
길이 없네. 다시 일로 가야 되네.
다시 일로 가야 되네. 가자. 몇 분 걸려?
17분.
버스 정류장까지?
어.
지금 몇 시지?
2시 10분. 이런 데서 웨딩 촬영하면 예쁘겠다. 어제 비 오고 나서 엄청 추워진대. 날은 맑은데?
좋은 날씨구만.
어.